안녕하세요. 디월트 파괴왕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dcd 사백육십이고요. 그 직구 제품입니다. flex 볼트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무게는 사 점 팔 킬로그램고요. 배터리를 꼽았을 때 한 오 점 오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. 알피엠은 삼백이십 알피엠에서 천이백오십 알피엠 정도 됩니다. 속도는 일 단, 이 단이 있고요. 그러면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기계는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보시면 속도 조절이 일 단, 이 단이 되어 있습니다. 배터리는 십이 암페어짜리고요. 배터리를 장착, 장착하고요. 그리고 보시면 셀프 피드 비트라는 비트고요. 이 인치짜리입니다. 보시면 목재형이고요. 목재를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보시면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지금 일 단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 단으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뭐 스무스하게 뚫리네요. 그 다음에 삼 인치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삼 인치. 보시면 직구 제품이고요. 구성품은 요렇게, 그 다음에 앞에 길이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. 네. 지금 속도는 일 단이고요.
지금 일 단이었고요. 이 단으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너무 깊이 들어갔네요. 지금 길이는 삼 인치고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뚫어보겠습니다. 일 단으로 천천히. 지금까지 디씨디 사백육십 드릴이었습니다.